오늘 제가 알려드릴 기술을 썸을 타는 그 남자, 연애하고 있는 그 남자에게 적용해보세요. 이전보다 사랑이란 말을 다섯 배는 더 들을 겁니다. 남자를 대놓고 유혹하지 마세요. 은밀하게 그 남자의 속살을 파헤쳐 여러분을 유혹하게끔 만드세요. 안녕하세요, 준원입니다. 여성분들에게 아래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유혹을 꼭 해야 하나요? 있는 그대로의 저를 알아봐주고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건 얻기 어렵고 쟁취해야만 하는 거라 생각합니다. 유혹은 사랑의 기술입니다. 익혀서 더 행복하고 충만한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남녀는 서로를 유혹하고 대체할 수 없는 매력적인 사람으로 존재하는 게 가장 건강하고 순진한 관계입니다. 여러분이 자주 가던 마라탕집의 맛이 변한다면, 그리고 그 가게가 계속 와달라고 애원하고 광고한다면 가실 건가요? 아닙니다. 유혹의 기술을 익혀 매력적인 사람이 되시면 그 남자에게 미친 듯이 사랑받고 더 순수한 사랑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는 남자가 나타났을 때를 대비해서, 혹은 지금 있으시다면 그 남자에게 매력적으로 보일 폭스의 유혹법을 아셔야 됩니다. 이건 타고난 성격이 아니라 후천적인 기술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기술을 썸남, 연애하고 있는 그 남자에게 적용해보세요. 첫 번째, 댄디의 법칙입니다. 오늘은 누나가 집 데려다 줄게. 그냥 따라와. 댄디란 유혹의 기술을 쓴 로버트 그린이 제시한 개념입니다. 양성적 정체성을 가진 여자의 매력입니다. 그 남자는 이미 여러분의 내면의 여성성에 호감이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의 상냥함, 밝은 미소, 장난기 어린 에너지 라는 여성성에 끌린 거죠. 이에 대해서 이전 영상에서 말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일에 대한 열정, 지적 호기심, 자유로움, 주체성, 방금 말한 이 네 가지 남성성도 동시에 드러내는 겁니다. 방금 말한 이 네 가지가 진정 테스토스테론계의 행동입니다. 테토녀인 거죠. 테토녀의 진정한 정의는 남자가 더 강하게 가진 저 네 가지 남성성을 가진 여자일 뿐입니다. 누구나 테토녀가 될 수 있습니다. 로버트 그린에 따르면 사람은 누구나 동성에 끌린다고 합니다. 댄디는 그 남자의 억눌린 금지된 동성의 욕망과 이성애를 동시에 충족합니다. 이런 다차원적인 댄디의 모습에 남자들은 미친듯이 끌리는 겁니다. 구체적인 스킬로 첫 번째, 그 남자의 역할을 빼앗으세요. 남자는 자신의 역할을 빼앗은 여자를 순간 여왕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언가 마음이 편해집니다. 항상 자신만이 여자를 리, 리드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여성의 리드력을 보니 너무 믿음직스럽고 매력적인 겁니다. 구체적으로 남자 대신 돈을 써보세요. 남자가 먼저 데이트 비용을 많이 냈다면 한 번쯤은 그걸 거부하고 비싼 밥과 술을 사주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데이트 코스를 전부 짜보세요. 남자는 매번 데이트 코스를 짜는데 의외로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한 번쯤은 전부 코스를 리드해보면서 남성성을 보여보세요. 아마 진짜 감동받을 겁니다. 두 번째 스킬로는 냉혹하고 거만한 분위기를 보여보세요. 아, 오늘은 나만 따라와 오빠. 저런 남성적인 멘트를 날릴 때는 약간 냉혹하고 거만한 분위기를 보여주세요. 이런 분위기를 본 순간 그 댄디의 모습에 남자는 혼란과 흥분을 느낍니다. 남성도 마음속 깊이 그 여자에게 지배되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실제로 비디에스엠의 사십육 퍼센트가 복종, submissive 역할을 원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 이거 진짜입니다. 이 성향이 나, 심한 남자일수록 이 스킬은 강력할 겁니다. 두 번째 스킬로는 스페셜 기법이 있습니다. 그 남자에게 자기 전에 잊지 못하는 여자로 남아 계속 생각하게끔 만드세요. 아래 세 가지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로는 특별한 이벤트에 더 특별히 잘해주세요. 만약에 썸을 타는 그 남자가 정말 좋은 일이 생겼다면 작은 잊지 못할 선물을 해주세요. 저의 경험으로 제 사업이 좀 잘 풀렸을 때 꽃 선물을 받은 적이 있는데 아직도 그게 기억에 남습니다.
남자는 선택적으로 기억하는 성향이 매우 강해서 그 상황은 잊어버리지만 선물을 받은 기억은 영원히 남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랑하세요. 남자는 끝없이 경쟁하는 심리가 있다고 이전 영상에서 말했습니다. 연애 중이라면 그 남자가 해준 선물을 인스타, 스토리, 블로그, 에스엔에스에 자랑하세요. 이 남자가 얼마나 열심히 돈을 벌어서 자신에게 선물했는지, 얼마나 괜찮은 남자인지 지인들에게 공개하세요. 썸을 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는 그 즉시 여자 주변의 남자 지인들과 싸워서 이 여자를 얻었다는 무의식적인 심리적 보상을 얻습니다. 아마 자기도 모르게 엄청 기분이 좋아질 겁니다. 세 번째로는 상대가 동성들과 하던 일을 함께 해보세요. 댄디의 법칙과 연결됩니다. 그 남자의 취미를 함께 해보고 거기에 대해서 교양을 드러내보세요. 그 남자가 헬창이라면 같이 프리스쿼트를 해보고, 스포츠를 좋아한다면 나도 배워보고 싶다고 알려달라고 하세요. 자신이, 자신의 취미를 공유해주는 그 여자를 매우 특별하게 생각할 겁니다. 댄디와 냉혹, 검한 분위기를 가진 진짜 적절한 예시가 있습니다. 이태원 클라쓰 십사 화에 이서가 새로인 박서준에게 한 대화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박서준은 이서에게 여자로 안 보인다고 선을 긋습니다. 이서는 당황하지 않고 알고 있다고 박서준에게 가라고 합니다. 박서준은 미친듯이 당황합니다. 어, 뭐지? 내가 분명 심한 말을 했는데 왜 이렇게 무엄하지? 순간 이서를 여왕으로 느낍니다. 남자는 이렇듯 여자가 감정적일 것 같은 순간에 반대로 고요함을 보이면 굉장히 당황합니다. 박서준은 괜히 찝찝해서 이서에게 화를 냅니다. 남자는 이렇게 여자 감정을 본인이 컨트롤하지 못하면 화를 냅니다. 이때 이서가 필살기를 날리죠.
왜 그런 줄 알아요? 내가 조금은 여자로 느껴지나 보다.
솔직히 저 이태원 클라쓰 앞뒤 잘 안 봤습니다. 하지만 이 장면만 놓고 봤을 때 이서는 완벽한 댄디 스킬을 남자에게 적용했고 어떤 남자라도 저 말에 안 넘어갈 수 없습니다. 이서처럼 감정을 통제하면서 자기 솔직한 감정을 꺼내는 저 주체성은 남자가 느꼈을 때 다른 여성에게는 흔하게 느낄 수 없는 그런 감정입니다. 이 영상은 제가 쓰고 있는 사십 포스 책자의 일부입니다. 이런 유혹의 기술을 정말 제대로 이해하려면 두 가지가 전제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사십 포스가 어떤 특징을 가지는지 정확히 이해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남자 심리 그 자체를 이해해야 됩니다. 이에 대해서 무료 책자를 들으니 하단 링크를 첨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